안녕하세요. 책 읽어드리는 집사 백종환입니다. 오늘의 낭독은 세계 역사 속의 장애 인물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도서출판 솟대가 펴낸 세계 장애 인물사인데요. 이솝이 장애인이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돈키호테처럼 살다간 세르반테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의 작가 루이스 캐럴, 낭만파 시인 바이런도 장애인이었습니다. 르네상스 최대 시인 밀턴, 독일을 대표하는 작가 헤르만 헤세, 페미니즘의 대표 화가 프리다 칼로, 미생물의 아버지 파스퇴르, 언론인들의 대명사인 퓰리처, 소아마비 대통령 루즈벨트. 셀 수도 없을 만큼의 많은 분들이 장애인으로 살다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저자 방기희 작가님께서는요, 이솝이 장애인이라고, 밀턴이 시각장애인이었다고, 발명왕 에디슨이 청각장애인, 그 사람도 장애인이었어 라고 되묻습니다. 장애 때문에 하지 못할 것이라고 기회조차 주지 않는 우리 사회가 장애인의 능력을 제대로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책을 출판했다고 방기희 작가는 말했습니다. 2015년에 발간한 이 책은 세계장애인 137명을 한 권의 책으로 엮었기에 아주 짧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짧지만 강렬한 감성 위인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낭독은 예술 분야에서 활동했던 분들을 백종환의 목소리로 만나봅니다. 피터팬의 작가 제임스 베리는 왜소증이었습니다. 자라지 않는 아이 피터팬은 우리한테 아주 친근한 캐릭터인데요. 이 피터팬이 어떻게 해서 탄생된 것인지를 알면 가슴이 아픕니다. 피터팬의 작가 제임스 베리는 실제로 왜소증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아이 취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임스에게는 형이 하나 있었는데 어머니는 유난히 형을 편애했습니다. 그런 형이 죽자 어머니는 비탄에 빠졌는데 그 후 제임스에게 더욱 무관심했습니다. 어머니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장애 때문에 무시를 당하며 살았기 때문에 제임스 베리는 피터팬이라는 인물을 창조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임스 베리는 1860년 스코틀랜드에서 출생하여 에든버러 대학을 졸업한 후 신문기자가 되어 런던으로 나왔습니다. 일찍부터 소설을 써서 독신시대 등을 발표하였는데 배우 어빙의 권유로 극작을 시작하였습니다. 몇 가지 습작을 한 후에 저택가, 훌륭한 크라이턴, 피터팬 등으로 크게 인기를 얻으며 극작가로서의 지위를 확립하였습니다. 40년 이상의 극작가 생활을 통해 많은 작품을 남겼는데 그의 특징은 감성적인 눈물과 풍자의 웃음이 섞인 데 있고 때로는 환상미가 가미되어 있습니다. 그는 작품을 통해 1913년에 준 남작이 되었습니다. 1937년 세상을 떠났지만 피터팬은 아직도 전 세계인들과 함께하고 있는 작은 거인입니다. 다음은 돈키호테처럼 살다간 세르반테스입니다. 세르반테스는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에서 1547년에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의사이고 어머니는 귀족 출신이었는데 생활은 매우 어려웠다고 합니다. 때문에 세르반테스는 학교에도 제대로 다니지 못했고요. 16세기 에스파니아는 문화가 발달되어 전 세계가 모방할 정도였습니다. 세르반테스는 문화 분야뿐 아니라 정치, 경제적으로 에스파니아가 세계를 제패하던 시절에 살았습니다. 또한 17세기 초 세르반테스가 돈키호테를 발표할 무렵에는 유쾌한 풍자 문학과 익살을 담은 대화와 극, 시가 번성했습니다. 세르반테스는 어릴 때부터 예수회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친구에게 상처를 입히는 결투를 한 뒤 로마로 도피했습니다. 귀국 후 세르반테스는 군인이 되어 레판토 해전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세르반테스는 가슴과 왼팔을 다쳤는데 이 부상으로 한쪽 팔을 쓰지 못하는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몇 년 뒤인 1573년에는 튀니스 싸움에 참가하고 귀국하다가 터키군의 포로가 되어 5년 동안 옥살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세르반테스는 이때 4번이나 탈옥을 시도하였는데 모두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실패는 각계각층의 인물과 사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며 이것은 뒷날 돈키호테를 쓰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시 마드리드로 돌아온 그는 생활이 너무 어려워 물가가 싼 남미로 가려고 애를 썼으나 모두 허사로 돌아갔습니다. 할 수 없이 스페인 남쪽 지방을 돌아다니며 겨우 생활을 꾸려 나갔는데요. 그 고난 속에서 1584년에 결혼한 후 소설을 비롯한 30편의 희곡을 썼습니다. 하지만 성공을 거두지는 못했고요. 세르반테스는 이렇듯 시도하는 일마다 실패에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1602년에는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는가 하면 풍운아로서 밑바닥 생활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가난뱅이 세르반테스가 한 가지 성공을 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작품 돈키호테입니다. 돈키호테는 1, 2부 두 권으로 되어 있는데 2부는 1부가 발표된 후 11년 뒤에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돈키호테가 큰 호응을 얻으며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세르반테스는 죽을 때까지 가난을 면치 못했습니다. 돈키호테 외에 세르반테스의 작품으로는 12개의 단편을 묶은 모험 소설집과 희곡집이 있고 시집으로는 파르나소산의 여행이 있습니다. 고난과 실패를 겪으며 되는 일이 하나도 없던 세르반테스에게 돈키호테는 구원이었습니다. 이 소설에서 세르반테스는 낙천적으로 실패와 고난의 인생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르네상스 최대 시인의 밀턴을 소개합니다. 밀턴은 영국의 대표적 시인이죠. 그는 런던의 부유한 공중인의 아들로 태어나 캠브리지 대학 재학 시절 귀부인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용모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는 대학 시절 이미 천재성을 발휘하여 그리스도 탄생의 아침이라는 작품을 썼고 졸업 후 전원에서 고전, 수학 등을 연구하였습니다. 1637년 이탈리아를 여행하고 1639년에 귀국, 국교회에 대항하여 청교주의를 받들고 크롬웰을 지지하였습니다. 청교도 혁명이 일어난 뒤 한때 관직에 있었으나 왕정복고 후 추방되고 과로로 인해 실명한 채 작품에 몰두하였다고 합니다. 그는 처형만은 면했지만 세상에서 버림받아 재산도 잃고 눈도 잃어 실의와 고독 속에서 가슴 속에 있는 응어리를 쏟아내었는데 눈이 보이지 않아 6살 된 딸이 받아 적었습니다.
이런 고난 속에서 1667년 불후의 대작 실낙원을 발표하여 영문학상 유일한 세계적 서사시가 되어 후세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고요. 이어 투사삼손, 실낙원의 속편격인 걸작 복낙원 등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그는 청교도적인 사상을 고전에 대한 깊은 이해와 문예부흥의 전통에 입각한 걸작들을 연달아 써서 영문학상 최대의 시인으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은 이솝 우화의 이솝입니다. 이솝은 그리스의 우화 작가입니다. 현대에 와서도 그는 너무도 유명한 작가이지만 정작 그의 전기에는 그가 사모스인 야도몬의 노예이며 루피에게 죽음을 당했다는 이외에 상세한 자료가 없습니다. 14세기 프라누데스의 이솝전에 의하면 그는 척추장애인이었고 천부의 기지, 해학, 화술로서 노예에서 해방되어 우화 작가로서 이름을 떨쳤다고 전해집니다. 류디아 왕 크로이소스의 총애를 받아 조언자 역할을 하며 크게 활동했으나 왕명에 의해 피살되었다고 합니다. 이솝전에는 약 700편 이상의 우화가 실려 있지만 그 우화들의 일부가 그의 창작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그 중에는 인도의 전설, 설화 등이 많이 혼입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헤로도토스, 소크라테스 등의 저서에도 그에 관한 기록이 있고 그의 실존과 그의 우수한 문학적인 재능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다음은 행동하는 지성 장폴 사르트르입니다. 사르트르는 현대 프랑스의 실존 철학자이자 소설가, 극작가, 평론가입니다. 그는 1905년 파리에서 출생했고요. 그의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나 외할아버지 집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외할아버지 샤를 슈바이처는 의료 선교사로 유명한 알베르트 슈바이처의 삼촌으로 소르본 대학 독문학과 교수였습니다. 사르트르는 키가 작았고 사팔뜨기였다고 합니다. 1925년 에콜 노르말에서 공부하고 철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하여 같은 해 교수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의 동지이자 아내가 된 보바르와 이 무렵 알게 되었는데요. 1933년 독일의 유학 하이데거의 철학을 공부하였습니다.
1938년 유명한 소설 구토를 발표해서 실존주의 문학을 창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자 1939년 독일군의 포로가 되었다가 탈출하여서 대독 저항운동을 조직하였습니다. 이 무렵에 까뮈와도 알게 되었는데요. 1945년 해방 후에는 월간지 현대를 창간하여 실존주의를 파급하였으며 소설, 평론, 희곡 등 다채로운 문필 활동에 전념하였습니다. 또 미국에도 초청되어 각지를 다니며 강연을 했습니다. 1964년에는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결정되었으나 거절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현대 프랑스를 대표하는 최고의 지식인으로서 무게 있는 지적 활동을 계속하였고요. 그는 하이데거의 영향을 받아 그 자신의 현상학적 존재론을 전개하였습니다. 그는 데카르트적 자아를 넘어서 인간은 하나의 실존의 존재임을 밝히고 실존은 본질에 앞서며 실존은 주체성이라는 명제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는 실존주의는 휴머니즘이다 라는 조그만 책자에서 그의 실존주의 사상을 간결 명확하게 설명하였습니다. 행동적 지식인인 사르트르는 세계 평화의 문제에 대해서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발언과 평론을 하는 동시에 소련 공산주의에 대해서도 날카로운 비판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당나라 시인 장적을 소개합니다. 장적은 중국 당나라 때 시인인데 시의 발전 과정에서 볼 때에 두보와 백거이의 연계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높은 벼슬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한유의 추천으로 국자 박사가 되었으나 앞을 볼 수 없는 시각장애 때문에 태상시 태축이라는 낮은 벼슬로 가난 속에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두보를 좋아하여 글을 배우려고 노력하였는데 특히 전쟁의 비정함과 전란 속에 겪는 백성들의 고난을 시로 표현하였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되고 난 뒤부터는 더욱 이들의 삶에 애착을 가지고 노래하게 됩니다. 자신의 삶은 봉건통치 계급들에게 고통받는 농민과 동일시하였습니다. 장적은 악부체의 시를 썼으나 오원율시도 잘 지었습니다. 지금 전해지는 시 418수 중 7, 80수가 악부시여서 서사에 치중할 수밖에 없었지만 악부시가 아닌 것도 대부분 민간의 고통을 반영하였습니다. 축성사, 야로가, 이브 등의 작품을 통해 봉건 통치 계급들이 농민에게 가져다준 고통을 폭로하고 고난에 허덕이는 농민들에게 동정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적의 스승 한유는 학자이자 시인인데 장적의 시를 칭찬하여 자신의 글에 장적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장적의 시는 백거이도 칭찬하였습니다. 행인이 떠남에 임하여 또 한 번 봉한 것을 열어보네. 이것은 우리의 고전소설인 춘향전에서 춘향의 편지를 가지고 가던 심부름꾼에게 이몽룡이 하던 말인데 이 시구는 장적의 시에 나오는 것이고 보면 장적은 우리나라에도 많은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